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타타타 골프의 그냥 코치, 강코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동네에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정말이지 도시 전체가 적막강산이 되어버렸습니다. 덕분에 저희 골프 학교도 하루 종일 몇 분 연습하러 안 오셨죠. 그 주변에 있는 같이 레슨을 하고 있는 이런 실내 골프 아카데미들도 이렇게 당분간 휴장을 한다고 그러네요. 저는 휴장할 생각까지는 없습니다. 원래 여기가 번잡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덕분에 조용히 이렇게 저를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한 가지, 좀 짧은 것 같으면 두 가지 이렇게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 연습하는 거 이렇게 레슨 받으러 온다든지 할 때 지켜보고 있으면은 안타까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골프를 지금 하시는 분들이 젊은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나이가 3, 40대 혹은 50대 이 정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러면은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평생 그렇게 운동을 하고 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몸을 좀 풀고 이런 스트레칭 같은 것도 충분히 해주고 해야 되는데 오자말자 바로 그냥 공을 치는 거예요. <laughs> 공을 치는데 공이 잘 맞을 턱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퍽, 이런 소리가 나고 픽, 틱 이런 소리 나는 거죠. 그런 소리 <laughs> 하루 종일 듣다 보면은 귀가 좀 아프긴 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점이 그런 거죠. 연습 스윙 같은 거 혹은 연습 스윙을 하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충분히 연습 스윙을 하고 해도 공이 맞을까 말까 하는 건데, 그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렇게 왜 그렇게 급하시냐고. 빨리 가봐야 된다는 거죠. 일을 하러 가야 된다든지, 퇴근하고, 근데 그 말은 퇴근하고 오신 분들도 <laughs> 그런 식으로 이렇게 충분히 몸을 풀지 않고 공을 치니까.
그럼 제가 이제 꼭 이제 이런 말을 해드리죠. 이렇게 그 어린 주니어 선수들 혹은 젊은 프로들조차 10대, 20대의 그런 젊은 선수들도 운동을 하기 전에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스트레칭을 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꼭 그렇게 얘기해 주죠. 예. 그 젊은 친구들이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이렇게 몸의 유연성을 이렇게 확보하는데, 이 나이 드신 어른들이, 그죠? 몸은 흔히 하는 말로 뼈마디는 다 굳고, 허리를 굽히면 팔도 이게 땅에 닿지도 않을 정도의 그런 굳은 몸을 가지고 그 공을 친다고 그러면은 공이 안 맞는 거는 당연한 거고, 조금 더 심하면은 다칠 수도 있는 거죠. 골프하다가 갈비뼈가 나갔네, 등에 담이 왔네, 엘보를 다쳤네, 그죠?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그죠? 예. 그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예. 그거를 순리적으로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천천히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그냥 오시자말자 그냥 막 휘둘러 대는 거죠, 이렇게. 예. 골프가 어려운 게 아니라, 골퍼들이 이렇게 제대로 안 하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이제 충분히 몸을 좀 풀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공을 칠 때도 이렇게 보면은 몸 푼 거는 별개치고, 이렇게 선수들이나 프로들은 하다 못해 저만 하더라도 연습을 할 때는 충분히 연습 스윙을 하고 또 공을 하나 치고 또 연습 스윙을 하면서 문제를 고치려고, 문제를 개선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다시 공을 치고 이런 식인데, 여러분들은 숨 쉬는 시간도 안 가지고 공을 치는 것 같아요. 예. 누가 누가 더 빨리 공을 치나 이런 것 같죠. 좀 안타깝기도 하고 좀 개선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렇게 강코치 입장에서는. 예. 하여튼 요런 잔소리를 좀 짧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은 뭐가 있냐면은, 요거는 대부분 이제 공을 치잖아요. 그죠? 공을 치는데 공을 치는 게 아니라 공을 맞추려고 하죠. 예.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임팩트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 임팩트라는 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제대로 하면 다행인데 대부분은 임팩트가 아니라 그냥 공을 맞추려고 힘을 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동작을 뭐라고 그래요? 피니시라고 그러죠. 예, 피니시. 피니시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은 육상 경기 100m 달리기를 한다든지 하면은 마지막 결승점을 뭐라고 그래요? 거기를 피니시라고 그러죠. 피니시 라인. 예.
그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해요? 전력 질주한다고 그러죠. 안 그러면은 기록을 갱신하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라이벌한테 뒤져서 이렇게 1등을 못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할 때까지는 게임이 끝난 게 아닌 거죠. 그죠? 뭐 예를 들면은 가끔 그런 것도 보지 않습니까? 1등으로 막 90m까지 1등으로 오다가 방심하는 틈을 타서 뒤에 따라오던 선수가 추월해 보이는 경우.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누구지? 세대가 좀 다른데 뭐 칼 루이스라든지 이런 세계적인 스프린터라고 그러죠. 스프린터들이 처음에는 출발은 좀 늦어요. 이렇게 보면은. 근데 중간쯤 오면은 이제 주주죽 이렇게 앞선 선수들 따라잡고 마지막 10m 남은 지점에서는 독보적인 1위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 말을 왜 하느냐면은 골프 스윙도 뭐 어드레스, 뭐 테이크백, 뭐 백스윙, 탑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니시. 피니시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골프 스윙도 육상 100m하고 비슷해요. 예. 힘을 언제 쓰느냐? 예. 상급자들은 마지막 피니시 순간에 힘을 쓰는 거죠. 예. 그래서 남자 프로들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스윙이 파워풀하고 이렇게 딱 이게 뭐라고 정갈한 느낌이 드는 거죠. 깔끔하게 딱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 왜 그러냐면은 마지막 그 피니시 순간에 모든 힘을 다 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벌써 다운스윙 때 힘을 쓰는 거죠. 더한 분들은 뭐 그런 거죠. 아예 어드레스에서부터 힘을 주거나, 예, 힘을 주고 있거나, 아니면은 테이크백 할 때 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백스윙이나 탑스윙 뭐 이런 식인 거죠. 순차적으로 힘을 주는 이제 레벨이 다른 거죠. 예. 결국에는 뭐냐면 임팩트 이후부터 피니시까지 이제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 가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내가 한 스윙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도 있고 멀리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미리 힘을 줘버리는 거죠, 다. 그러면은 그게 다 그런 이유가 왜 그럴 것 같아요? 사실은 사람들은 이렇게 인간의 본능은 뭔가 이렇게 앞에 물체가 있으면은 그걸 때리려고 하는 본능이 있는 거죠. 맞추려고 하거나 때리려고 하거나 잡으려고 하거나. 스윙이라는 개념은 인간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동작인 거죠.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360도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무슨 도구를 휘두른 적은 없거든요. 물론 야구가 좀 휘둘러 주는 거긴 하지만은 골프 스윙은 독보적으로 스윙이 크죠. 예.
근데 그런데 그렇게 안 하던 동작, 그런 행동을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게 사실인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그래서 골프가 어려우면서 재밌는 부분이죠. 그거를 참고 이겨내는 거죠. 이렇게. 그때 뭐 한번 이야기한 거지만 색즉시공, 예. 없는 듯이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 공이. 예. 치는 듯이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스윙을 하다 보니까 공이 쳐지는 그런 개념으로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피니시 부분에서 이렇게 전력 질주를 해서 이렇게 피니시 라인을 통과해서 1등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만 공이 내가 원하는 곳으로 바르게 나갈 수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은 제가 뭐 지금 말로만 하지만은 이제 이 이론 그 레슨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실제 스윙하는 거를 보면서 이렇게 설명해 드릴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가 이제 부수적으로 다시 보강 설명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10번이면 10번, 100번이면 100번 공을 친다는 생각이 아니라 지나간다. 바람이 불듯이 지나가는 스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쏜살같이 지나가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멋있게 피니시를 하는 거죠. 잘 아시잖아요. 그죠? 피니시가 잘 안 된다는 거. 예. 그게 전부 다 오른손으로 공을 때리려고 해서 그런 거죠. 때리는 거라도, 때리는 거 샷이라고 그러겠죠. 그 때리는 거라도 뭐 정확하게 때려주면 되는데 대부분은 이렇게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미리 힘을 주는 거죠. 이렇게 top에서 다운 내려올 때 힘을 확 줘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골프는 뭐 미스샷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피니시 라인을 반드시 통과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제가 조금 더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이게 제가 하는 목소리가 뭐 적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이번에 제가 마이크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거 뭘 이런 쪽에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굉장히 이렇게 시간을 많이 들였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이제 자문을 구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비싸진 않지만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음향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며칠만 기다려 주시면은 조금 더 좋은 영상, 조금 더 좋은 음향으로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는 그런 강코치의 독한 레슨 코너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laughs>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회원분들이 한 분도 안 계셔가지고 조금 일찍 동영상을 촬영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